이천이십오년 삼월 이십구일 토요일 오늘의 운세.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오늘의 운세가 시작됩니다. 쥐띠 운세. 천구백삼십육 년생 마음이 불안정하니 급한 결정을 피하세요. 천구백사십팔 년생 양보가 미덕, 다툼을 피하면 이득이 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생 작은 일이 큰 결과로 이어지니 성실함이 관건입니다. 천구백칠십이 년생 계획한 일이 차질 없이 진행됩니다. 천구백팔십사 년생 재물운 상승, 새로운 투자에 눈을 돌려보세요. 천구백구십육 년생 연애운이 좋습니다. 솔로라면 좋은 인연을 만날 수도. 이천팔 년생 자신감을 갖고 도전하면 좋은 결과가 따릅니다. 이천이십 년생 주변에 관심이 따르는 날, 밝은 에너지를 유지하세요. 행운의 숫자 삼, 칠. 소띠 운세. 천구백삼십칠 년생 가족과의 시간을 보내면 행복이 커집니다. 천구백사십구 년생 문서와 관련된 일은 신중히 검토하세요. 천구백육십일 년생 윗사람과의 관계에서 배려가 필요합니다. 천구백칠십삼 년생 기대하지 않았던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생 금전운이 좋지만 충동적인 소비는 피하세요. 천구백구십칠 년생 적극적으로 나서야 기회가 찾아옵니다. 이천구 년생 학업운이 상승, 집중하면 성과가 배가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생 새로운 경험을 통해 성장이 기대됩니다. 행운의 숫자 이, 팔. 호랑이띠 운세. 천구백삼십팔 년생 무리한 계획은 피하고 현실적인 선택을 하세요. 천구백오십 년생 지출이 예상되니 신중한 소비가 필요합니다. 천구백육십이 년생 평소보다 건강관리에 신경 쓰는 것이 좋겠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생 오래 기다리던 일이 서서히 풀리기 시작합니다. 천구백팔십육 년생 인간관계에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생 자신감을 가지면 좋은 일이 따라옵니다. 이천십 년생 새로운 친구를 사귈 좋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이천이십이 년생 밝은 에너지가 넘치는 하루입니다. 행운의 숫자 일, 구. 토끼띠 운세. 천구백삼십구 년생 마음이 가벼워지는 날 좋은 소식이 기대됩니다. 천구백오십일 년생 건강이 최우선, 무리한 일정은 피하세요. 천구백육십삼 년생 지인의 도움으로 막혔던 일이 풀립니다. 천구백칠십오 년생 계약운이 좋으니 중요한 일을 추진해보세요. 천구백팔십칠 년생 노력한 만큼 결실을 맺을 수 있는 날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생 감정을 다스려야 후회하지 않습니다. 이천십일 년생 창의력이 돋보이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생 밝은 기운이 감도는 날, 긍정적인 생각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숫자 사, 육. 용띠 운세. 천구백사십 년생 재물운이 상승, 뜻밖의 이익이 따를 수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생 오랜 친구와의 만남이 기쁨을 줍니다. 천구백육십사 년생 작은 실수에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천구백칠십육 년생 중요한 선택을 해야 하는 날 신중해야 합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생 스트레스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천 년생 여행을 계획하면 좋은 기운이 따를 것입니다. 이천십이 년생 학업운이 상승, 목표를 향해 꾸준히 노력하세요. 이천이십사 년생 새로운 도전에 나서야 할 때입니다. 행운의 숫자 오, 팔. 뱀띠 운세. 천구백사십일 년생 걱정했던 일이 해결됩니다. 너무 앞서가지 말고 차근차근 진행하세요. 천구백오십삼 년생 무리한 금전거래는 피하세요. 신뢰가 깨질 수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생 지나친 자만이 화를 부를 수 있으니 겸손을 유지하세요. 천구백칠십칠 년생 새로운 변화가 필요하지만 신중한 결정을 내리세요. 천구백팔십구 년생 계획한 일이 성사되지만 방심은 금물입니다. 이천일 년생 연애운이 상승하는 날입니다. 솔로라면 좋은 인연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생 부모님이나 선배의 조언을 새겨듣는 것이 좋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생 호기심이 왕성한 하루, 신나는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 이, 육. 말띠 운세. 천구백사십이 년생 집안에 좋은 기운이 감도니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천구백오십사 년생 사람을 너무 믿지 마세요. 신중한 판단이 필요한 날입니다. 천구백육십육 년생 긍정적인 마음이 행운을 부릅니다. 천구백칠십팔 년생 새로운 도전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주저하지 마세요. 천구백구십 년생 예상치 못한 곳에서 귀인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천이 년생 금전운이 따라주니 재정 계획을 세워보세요. 이천십사 년생 배우고 싶은 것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도전하세요. 이천이십육 년생 주변 사람들의 관심을 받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행운의 숫자 일, 칠. 양띠 운세. 천구백사십삼 년생 오랜 걱정이 사라지고 평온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생 감정 기복이 심할 수 있으니 조용한 하루를 보내는 것이 좋겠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생 좋은 기운이 따르는 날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세요. 천구백칠십구 년생 투자나 계약은 신중하게 검토해야 합니다. 천구백구십일 년생 사랑운이 좋습니다. 솔로라면 새로운 인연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이천삼 년생 학업운이 상승하는 날 집중력을 높이면 성과가 기대됩니다. 이천십오 년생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더 좋은 일이 찾아옵니다. 이천이십칠 년생 호기심이 많은 하루, 부모님의 관심이 필요합니다. 행운의 숫자 삼, 구. 원숭이띠 운세. 천구백사십사 년생 기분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생 건강운이 상승하니 몸을 활발히 움직이면 좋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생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배려가 필요합니다. 천구백팔십 년생 금전운이 좋은 날 뜻하지 않은 수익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생 인간관계에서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 말조심이 필요합니다. 이천사 년생 좋은 인연이 찾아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생 학업이나 취미 활동에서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날입니다. 이천이십팔 년생 장난이 지나치면 오해를 받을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행운의 숫자 사, 팔. 닭띠 운세. 천구백사십오 년생 오랜 친구와의 만남이 기쁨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천구백오십칠 년생 새로운 계획을 세우기에 적절한 날입니다. 천구백육십구 년생 금전운이 상승하니 재정 계획을 세워보세요. 천구백팔십일 년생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생 연애운이 상승하는 날 뜻밖의 만남이 기대됩니다. 이천오 년생 학업운이 좋으니 집중력을 높이면 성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생 주변의 칭찬을 받을 일이 생길 것입니다. 이천이십구 년생 호기심이 많아지는 날 부모님의 조언을 잘 들어보세요. 행운의 숫자 오, 구. 개띠 운세. 천구백사십육 년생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해야 하는 날입니다. 천구백오십팔 년생 생각지 못한 지출이 있을 수 있으니 계획적인 소비가 필요합니다. 천구백칠십 년생 원하는 일이 순조롭게 진행됩니다. 천구백팔십이 년생 이동이나 변화가 필요한 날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생 사랑운이 좋은 하루, 연애 중이라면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습니다. 이천육 년생 학업운이 상승하니 중요한 시험이나 발표에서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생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이천삼십 년생 밝은 에너지가 넘치는 하루입니다. 행운의 숫자 일, 육. 돼지띠 운세. 천구백사십칠 년생 오랜 문제들이 서서히 해결될 조짐이 보입니다. 천구백오십구 년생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시점입니다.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천구백칠십일 년생 문서 운이 좋으니 계약이나 서류 작업을 진행해도 좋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생 재물운이 상승하는 날, 하지만 과한 욕심은 금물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생 직장이나 사업에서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천칠 년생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이천십구 년생 주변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천삼십일 년생 새로운 경험을 통해 성장할 기회가 옵니다. 행운의 숫자 이십칠. 물병자리 십이만 이백십팔 운세. 연애운 솔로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커플은 서운한 감정을 쌓아두지 말고 바로 풀어야 합니다. 금전운 재물운이 안정적이지만 충동적인 소비를 주의하세요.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면 더욱 여유가 생깁니다. 직장운 창의력이 돋보이는 날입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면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아이템 스마트워치. 행운의 색상 청록색. 물고기 자리 이십일만 구천삼백이십 운세. 연애운 감성적인 하루, 연인과의 감정 교류가 중요합니다. 솔로라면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금전운 예상하지 못한 지출이 있을 수 있으니 계획적인 소비가 필요합니다. 직장운 책임감 있는 행동이 중요한 날입니다. 무리한 일정 조정은 피하세요. 행운의 아이템 캔들. 행운의 색상 연보라색. 양자리 삼십이만 천사백십구 운세. 연애운 솔직한 대화가 중요한 날입니다. 혼자 끙끙 앓기보다 속마음을 표현하면 관계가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금전은 금전적으로 좋은 기회가 찾아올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움직이세요. 직장운 동료들과의 협력이 필요합니다. 개인 플레이보다는 팀워크를 우선하세요. 행운의 아이템 레드 스니커즈. 행운의 색상 진홍색. 황소자리 사십이만 오백이십 운세. 연애운 평소보다 애정 표현이 필요한 날입니다. 상대방에게 관심을 표현하면 좋은 반응이 돌아옵니다. 금전운 재물운이 상승세를 타고 있지만 투자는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직장운 책임감 있는 행동이 중요한 날입니다. 윗사람과의 관계에서 신뢰를 얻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아이템 가죽 지갑. 행운의 색상 카키색. 쌍둥이 자리 오십이만 천육백이십일 운세. 연애운 매력적인 분위기가 돋보이는 날입니다. 새로운 인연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금전운 예상하지 못한 지출이 생길 수 있으니 미리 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직장운 새로운 프로젝트나 업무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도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행운의 아이템 이어폰. 행운의 색상 노란색. 게자리 육십이만 이천칠백이십이 운세. 연애운 가족이나 연인과 따뜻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날입니다. 솔로라면 소개팅 운이 있습니다. 금전은 금전적으로 안정적인 하루 하지만 무리한 씀씀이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직장운 업무에서 집중력이 높아지는 날입니다. 중요한 일을 처리하기에 적절합니다. 행운의 아이템 향수. 행운의 색상 은색. 사자자리 칠십이만 삼천팔백이십이 운세. 연애운 연애운이 좋은 날이지만 자존심을 내세우기보다는 배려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금전은 재물운이 상승하는 날입니다. 뜻하지 않은 재물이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직장운 자신감 있는 태도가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리더십을 발휘하기 좋은 날입니다. 행운의 아이템 선글라스. 행운의 색상 금색. 처녀자리 팔십이만 삼천구백이십삼 운세. 연애운 상대방을 지나치게 분석하기보다는 자연스럽게 감정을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은 금전적으로 안정적인 하루이지만 불필요한 지출을 조심하세요. 직장운 세부적인 부분을 놓치지 않도록 꼼꼼함을 유지하세요. 행운의 아이템 다이어리. 행운의 색상 베이지색. 천칭자리 구백이십사만 천이십이 운세. 연애운 솔직한 대화가 필요한 날입니다. 상대방의 입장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은 금전적으로 기회가 오지만 신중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직장운 동료들과 협력하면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행운의 아이템 손목시계. 행운의 색상 파스텔 블루. 전갈자리 천이십삼만 천백이십이 운세. 연애운 짝사랑 중이라면 용기를 내어 고백해도 좋습니다. 금전은 뜻하지 않은 지출이 생길 수 있으니 대비하세요. 직장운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신중해야 합니다.
행운의 아이템 블랙 가죽 벨트. 행운의 색상 검은색. 사수자리 천백이십삼만 천이백이십사 운세. 연애운 자유로운 연애보다는 안정적인 관계를 원하게 되는 날입니다. 금전운 뜻밖의 기회가 찾아올 수 있으니 열린 마음을 가지세요. 직장운 활기찬 에너지가 넘치는 하루, 적극적인 태도가 성공을 부릅니다. 행운의 아이템 러닝화. 행운의 색상 오렌지색. 염소자리 백이십이만 오천백십구 운세. 연애운 작은 다툼이 생길 수 있으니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 재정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하는 날입니다. 무리한 투자는 피하세요. 직장운 계획적으로 움직이면 원하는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행운의 아이템 가죽 카드 지갑. 행운의 색상 남색.